오,
Don't know if you know this too.
끌려?
I'd rather be right here with you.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뽀뽀. 이뽀뽀. 이뽀뽀. 후. 긍긍긍. 긍긍긍긍긍. 선지요. 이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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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면 할 수 있어. 아빠가?
아빠가?
아빠가 해? 아, 알았어. 아빠가 할게. 지금 이거 봐봐. 아빠 할게. 아빠 하는 거 봐야지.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 박수 쳐줘야 돼. 박수 쳐줘야 돼.
지우야, 아빠 최고. 아빠 최고 해줘.
박수 쳐줘야 돼.
아빠 최고. 우와, 지우야, 랄라 어딨어? 랄라 지우 밑에도 있네. 지우야, 변기에 호비 앉혀주자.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여기다? 우와, 지우 덕분에 효비가 변기에 앉았어. 나눠요. 오, 와, 바나나다. 이거 뭐야, 지우야? 점점점점? 기린이 원숭이를 올려다 보았어요. 오, 이거 뭐야, 지우야? 바나나? 지우야, 바? 지우야, 바나나? 바나나? 이건 뭐야? 기린. 지우야, 이건 뭐야? 원숭이. 원숭이는 어딨어? 선생님, 저도 좀 바나나 좀 나눠주세요. 지우야, 책 다 읽고 깎아 먹자. 지우야, 코끼리 어딨어? 오, 맞았어. 우와, 자요. 오, 짠. 제가 악어는 어딨어? 맞았어. 악어도 바나나 먹고 있네. 코끼리님. 오, 지호 여기 물고기다, 물고기, 그치? 이번에 예쁜 꽃이. 우와. 자, 깎아줘. 지호야. 지호야, 똥 싸고 있어? 똥 싸고 있어, 지호?
<laughs> 그거 뭔데? 엄마 잠바야. 응, 엄마 외투 걸어놓은 거야. 아빠, 엄마. 지우 똥 닦고 와서 이거 해보자. 좋아요?
응.
오, 좋아요. 우후. 슈.
아빠, 아빠, 아빠.
그거는 돌돌인데?
아빠.
지우야, 간이 어딨어?
응.
그건 록이잖아. 간이는? 지우야, 이거 봐. 간이 여기 있네.
응.
자, 간이.
이거 봐.
응.
엄마! 엄마!
어, 수호야.
이거 봐, 엄마.
자기가 침대 위로 올라가. 자는 건지 알고 일단 루틴을 알고 있어.
아니, 다니면 문제점이 뭐냐?
그래서 위아래 집이 지금 거의 비슷해. 엄청 좋아하네.
귀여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저희도 많이 샀는데 지금 좀 나아요. 지금은.
아, 귀여워.
그쵸. 이제 좀 20만 원씩 샀다면 이제는 한 달에 한 10,000원, 2만 원.
우리가 무슨 20만 원씩 사. 언제 그랬어?
아, 좀 사람들 있어서 좀 풀려봤어.
저 위에 보는 거야. 위에 봐.
너무 귀여워.
우와.
아니야, 어차피 언니랑
던져! 던져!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먹구러기 쳐봐.
나요,
자, 먹구러기. 오.
오, 지우 잘 흔든다. 잘하는데? 또 해봐, 또.
해봐.
또. 또 흔들어봐.
우와.
오, 잘하는데.
나이스.
끈한 걸. 사자가 아프다는 소식을 듣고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사자 아프대, 지호야. 사자야, 괜찮아?
응.
호호해줄까? 그래, 그래. 지우 덕분에 빨리 낫고. 사자는 귀찮다는 듯이 말했어요. 난 모르는 일이야. 찾을 테면 마음대로 찾아봐. 응. 그건 분홍색인데. 지우 엄마 하늘색 좀 줄래? 하늘색. 그건 초록색인데.
하늘색 좀 주면 안 돼? 엄마 구름이 그리고 싶어. 와, 주황색을 줬네? 주황색 구름을 그려볼까?
네.
그래, 좋아. 그럼 엄마 얼굴 그려줘, 지호야. 그걸로. 엄마 얼굴.
엄마?
어, 엄마. 엄마 얼굴 그려줘.
아빠.
아빠 그릴 거야?
응.
그래, 아빠 얼굴 그려줘, 그럼. 지호야, 떨어뜨리지 말고 그려줘.
아빠.
아무것도 안 그렸잖아.
엄마?
엄마는? 작은 별 아름답게 빛나네. 다시 해볼까?
네.
좋아. 작은 별. 우와, 지호야, 그거 뭐야?
응.
어, 지호 뭐 그린 거야, 그게? 응? 우와. 지호야, 승훈에 가고 싶어?
응.
진짜? 근데 이제 늦어서 못 가, 오늘은.
좀 일찍 나가야 돼요, 월요일이라.
응. 어랑어랑.
이 나이 때. 맛있어? 쩍쩍쩍쩍쩍. 아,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요플레를 사다 놔야겠다. 저녁에 간식으로 먹게.
맛있어? 뭐야?
응?
맛있어?
<laughs> 응?
뭐야?
응? 지우 수염 생겼네, 하얀 거? 지우 하얀 수염 생겼네. 옳지. 고마줌마가 좋아하는 거 봤어, 지우? 응. 뭐야? 응? 뭐야? 고마줌마가 좋아하는 거 뭐야? 케이크잖아. 케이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지우야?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마줌마의 오! 생일 축하합니다. 와!
<laughs>
오, 고마워 지호야.
깨깨로 넣어볼까? 깨깨깨깨. 깨깨로 넣어볼까? 준준준준준. 오!
우와!
우와! 자, 이제 나비. 나비 어딨어? 오, 좋았어. 어? <laughs> 다시 빙글빙글 자꾸 돌려봐. 빙글빙글 빙글빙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호. 괜찮지? 잡아보자. 잡아서 한 번 더 살짝. 오!
우와!
우와! 뭐 해볼까? 어, 이거 뭐야? 주야, 사과랑 맞지?
우와!
사과나무. 어? 짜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우와. 짠짠짠짠.
어, 괜찮아. 할 수 있었어, 주야. 좀 더 봐.
와, 애간장 태워요. 할 수 있어.
더 보자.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우와!
짠 짠 짠.
If I had a
이거
꽃.
boat, I would sail out.
우와.
Take every brother and sister of mine.
멍멍이.